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보이는 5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뉴게임스 클랜의 심심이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11시에 위치한 주황색 테란 TLG 클랜의 캡턴 선수입니다. 사실 생더블 할 거면 사실 토스전이나 저그전에 했었으면 몰랐는데 테테전은 안 되죠. 예, 테테전은 안 됩니다. 거의 안 되고요. 일단은 경기가 나 이거 왜 일단 입구를 막고 시작하는 심심이 선수고요. 캡턴 선수는 입구는 막지 않고 있네요. 여기를 막고 있지. 사신 또 나온 거 확인했고요. 자, 사신 언덕으로 올라갑니다. 벌써부터 약간 뭐랄까요, 망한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왜 자꾸 보급고 하나를 안 열어두나요? 열어놔야 돼요 이거는. 네, 열어놓는 게 좋습니다. 벌써 2kill. 네, 이건 열어놔야죠. 자꾸 돌잖아요 이렇게. 이번에는 사신 싸움을 이겼네요. 심심하면 침착해야 돼요. 이거 한 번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또 따로 들어갔어요 이거. 이거 왜 이러나요 컨트롤. 이거 한 번에 들어갔는데 또 약간 좀 흥분해가지고 염차 먼저 사신 따로 갔어요. 이거 같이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이 사이클론. 자, 다시는 또 들어가는데, 근데 이거는 별로 피해 못 줘요. 이거는 네, 사클이라는 유닛이 있기 때문에. 답변 또 점사도 이상하게 하고 있네요. 네. 3kill 못했고요. 골고루 때렸네요. 골고루. 왠지 사클이 이 전차 잡을 것 같은 느낌 드는데 너무 너무 전차가 앞에 있지 않나요 이거? 왜 이렇게 둔 거지? 일단은 트리플 가고 있는 캡탄 선수입니다. 심심이 선수 아직까지는 트리플이 없어요. 근데 이거 이의료선 찍은 거 보니까 진출할 생각인 것 같은데요? 이 시간에 이의료선이면은 네, 이거 전차까지 씌워서 갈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해병 찌르기 수준은 아닌 것 같고요. 예. 그쵸? 이거 전차까지 찍고 가는 거겠죠? 동선이 참 왜 이렇게 위험한 동선을 가실까? 쭉 돌아가면 되는데, 아니면 밑으로 가던가. 이렇게 위험한 동선을 가시네. 일단 의료선 내 해병. 근데 저 해병들은 지금 그게 없어요. 자극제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해병들은 잘 싸워야 되는 거고요. 아, 근데 수비 동선 되게 좋네요. 이거 스캔 한번 뿌리고 들어가야 됩니다. 스캔 한번 뿌리고 들어가야 돼요, 이거. 이거 안 봤어요. 안 봤어. 아, 이거 먹히는 위치인데, 이거 먹히는 위치거든요? 아, 망했어요. 네, 망했습니다. 아, 이래서 보고 들어가야 되는 건데, 저도 이런 거 들어갈 때 스캔 뿌리고 들어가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스캔 에너지가 없었네요. 스캔 에너지가. 아마 지금 던진 거거나. 메카닉인 거 확인했습니다. 이 맵은 메카닉이 좀 들켜요. 예, 너무 좁아가지고 본진이. 근데 메카닉인데 너무 소중한 병력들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거 자극제 타이밍, 네, 그나마 다행인 점은 캡턴 선수가 자극제가 늦어요. 이게 3밤까마귀 테크이기 때문에 자극제가 늦어요. 자극제가 늦기 때문에 찌를 타이밍은 아직은 아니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메카닉 좀 시간만 벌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의료선 뭐죠? 어디 가죠, 이 의료선은? 뭐 어디 가죠? 이거 죽으러 가나요?
이거 뭐 보여주기 이런 건가요? 아, 근데 이거 이렇게 그냥 막 들어가는 거 보이면은 이건 빼줬어야죠. 이거는 막다가 잡힌 거 보면 아, 상대방 이제 병력이 없구나 하고도 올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지금 바이킹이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심심이 선수. 바이킹이 어디죠? 지금 막 이것도 때리고 있어요. 자꾸 의료선에 버리나요? 왜 자꾸? 바이킹 많아요? 예, 한 마리 잡았고요. 과감하게 앞에 나왔어요. 일단 바이킹 저거 먹겠다는 얘기죠. 바이킹 먹을 거고. 자, 들어가는데 이거 먹힐 가능성 높거든요? 네, 이거 자극제가 된 애들이에요. 앉아야죠, 바이킹. 아, 바이킹도 아, 이거 또 밀려나요. 또 밀려나요. 확실히 캡터 선수가 두뇌 플레이 잘하긴 하네요. 이게 방금 막을 각이긴 했어요. 이게 방해 매트리스 걸어도 위에 잡은 다음에 바로 앉았으면은 이게 막을 각이었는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 입구 조이기 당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거는. 여기는 보급권 죽을 것 같고요. 저 풍전등 하죠 뭐. 보급권 하나 날라갔고요. 컨트롤 잘해야 돼요. 컨트롤 잘해야 돼요 이거. 지금 염차 하나하나가 소중하거든요. 아, 사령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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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령부. 날아가나요 이거? 사령부 날아가면은 게임 진짜 이기기 힘들거든요. 이거 메카닉이. 아, 그냥 이거 빼도 되거든요 이건. 이거 메카닉이 너무 힘들어졌습니다 게임이. 이거 아무리 메카닉이 뭐 버티면 유리해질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도 이게 너무 불리해요 이거는. 자원상 이득을 볼 게 하나도 없습니다. 해방선 또 어디 가죠? 얘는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다가. 얘는 뭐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다가 이걸 되네.
자, 캡탄 선수는 지금 4기지. 이제서 심심이 선수는 트리플인데 지금 트리플이어도 메카닉이 따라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지금 트리플도 아니란 말이죠. 어허, 이거 어떻게 이겨야 될까요? 이거는 사실 그냥 봉쇄당한 거예요. 이건 사실은 엄밀하게 말하자면 지금 이거 심심 선수 전차 3개거든요? 3개 포 그냥 솔직히 버틸만 합니다. 이거 염차들 주소 이게 진작에 나왔었어야 되는 건데 염차 지금 보지 못하고 있죠. 예. 도망 못 갈 것 같은데, 네, 도망 못 가죠. 움직임이 너무 직선적입니다. 이거 심심 선수가 움직임이 너무 직선적이에요. 이거 병력들 움직임이 뭔가 이렇게 좀 우회해서 갈 생각이나 이런 걸 별로 안 하고 너무 직선적입니다. 당연히 도망가나 이럴 때도 도망을 못 가죠. 캡탄 선수도 지금 보병 업그레이드보다는 지금 sky up을 해주고 있거든요. 예, 바이킹 싸움을 이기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아요. 지금 심심이 선수는 자원이 좀 되면은 토르 한두 개는 찍어야 돼요. 이게 지금 심심이 선수가 유일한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제공권이거든요. 근데 제공권마저도 잃으면 질 가능성이 너무 높습니다. 이거는. 예. 그래서 지금 타이밍에 나오는 건 되게 좋고요. 예. 좋은 판단이고요. 왜냐면 지금 안 나오면은 지금 캡탄 선수가 이거 뭐 중앙에다가 미사일 포탑 찍고 범위 싸움 했을 거거든요. 근데 그걸 이제 못하게 일단 막아놨고요. 아, 또 무빙 찍었어요. 이거 제가 아까부터 말씀드렸지만 제가 직선적인 움직임이라는 게 이런 거예요. 이게 이렇게 갈 필요가 없는데, 아, 이거 움직임이 심심 선수 너무 단순해졌는데요. 아하, 지금 이곳저곳에서 다 피가 나고 있습니다. 지금 다 피가 나고 있어요. 여기 전차들은 여기서 뭐 하나요? 빨리 빼야죠. 이게 스카이 메카닉의 문제점입니다. 이게 스카이가 너무 많으면은 수비할 각이 안 나와요. 예.
지금 캡탄 선수 인구수가 안 늘어나는 건 바이킹 다수를 찍었기 때문이죠. 네, 바이킹 다수 지금 완전히 완전히 모아놨고요. 근데 이거 지상병력 너무 버리는 것도 안 좋긴 한데 지금 타이밍에 지상병력 일단 다 버렸습니다. 굳이 버릴 필요가 있나 싶긴 합니다만 일단 이거 역발상. 난 지상으로 가겠다. 자, 일단은 펭귄 모드. 자, 일단은 메카닉에 한 방이 들어가긴 갔는데, 아, 이거 들어갈 공간이 없거든요. 예, 지금 네 번째는 초토화됐고 들어갈 공간이 안 나와서, 아, 이거 토르도 지금 나온 애들인데 게다가 기계 추잼이라서 이거. 예. 아하, 내 생산 인파 다 날라갔어요. 아, 그리고 여기도, 아하, 네, 다 잡히죠. 예. GG. 이렇게 해서 캡탄 선수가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아이고, 오늘 끝났다.